케이카의 청약 첫날 기준 균등배정 주수가 삼성증권을 제외하고는 세계 증권사 모두 스무 주 이상씩입니다. 그만큼 청약에 참여한 분들이 많지 않았습니다. 엔에이치가 약 이만 구천 건이고 하나금융은 이천사백 건, 대신증권이 사천 건 정도입니다. 삼성이 물량 대비 청약 건수가 많아서 균등배정 열 주 이하인 여섯 주입니다. 특히 삼성은 이번부터 청약 첫날에 한해 밤 열 시까지 청약이 가능하도록 오픈해 놓고 있습니다. 다른 증권사들의 데이터는 오후 네 시 기준이고 삼성증권은 오후 일곱 시 오십 분 기준의 자료입니다. 삼성증권도 이 일차 청약 마감 시간은 예전과 같은 오후 네 시입니다. 네 개 증권사 합산 청약 건수가 오만 건이 채 안 됐습니다. 엔에이치가 물량이 팔십삼 퍼센트 이상으로 절대적으로 많아서 균등배정 주수도 첫날 기준 사십팔 주로 가장 많습니다. 경쟁률이 가장 낮은 증권사는 엔에이치고 가장 높은 증권사는 삼성증권입니다. 엔에이치가 이 점 이팔 대 일이고 삼성은 십육 점 구이 대 일, 하나금융이 이 점 팔팔 대 일, 대신이 삼 점 이칠 대 일입니다. 청약을 하실 분들은 당연히 균등과 비례 모두 엔에이치가 유리해 보입니다. 청약 마감일은 시월 일일이고 환불은 사 일이 개천절 대체 공휴일이어서 무려 오 일 만인 육 일에 받을 수 있습니다. 대출금으로 비례 청약을 하실 분들은 이자도 잘 따져보시고요. 상장은 십삼 일입니다. 케이카는 일단 성장성 산업은 아닙니다. 또한 공모가가 많이 낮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저렴하진 않고 기관 경쟁률이 많이 낮다는 점, 요즘 주식시장이 썩 좋지 않은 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청약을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리스크를 감수하고 청약을 하시는 분들은 경쟁률이 낮은 종목에서 많은 주수를 배정받아 수익률이 아닌 수익금을 올리는 전략을 세우고 계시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